카메라 킨지 10초 지났는데?
아, 예.
아.
야, 술 좀 따라봐라.
한잔하자, 하자, 하자, 하자. 야, 간만이네. 이런 구도로 이제 이런 그걸로 찍는 게.
아, 저희가 너무 이게 우리가 유튜브에서 뭐 연기만 하니까, 아, 우리를 진짜 나쁜 사람으로 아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간만에 또 이제 또 이렇게
그치? 아니야, 너 근데 요즘에 요화정으로 조롱받잖아. 괜찮아.
약간 국민 왕따 느낌 아니야?
말 함부로 하지 마. 내가 너네를 왕따 시키는 거니까.
우와.
함부로 시키지 마.
제 친구 놀리지 말아주세요. 제 친구 바보 아니에요. 한잔하자.
야!
아, 이거 술을 얼마만에 이게.
안 먹을 거면 왜 술 먹는 영상을 이렇게 찍자고 한 거야?
아, 내가 직접 안 했는데?
아, 제가 술 한잔 하고 싶었어요.
어.
네, 제가 요새 요요도 좀 오고 그리고 이제 요한 한잔 할까?
한잔 할까? 아이씨.
한잔 할까?
왜냐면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간만에 한잔 해야 되는데 내가, 야, 내가 뺐다.
한잔 할까?
내가 바보다. 참나.
술이 남아있는데?
안 먹었어요.
아, 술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어.
드세요 그러면은.
에이, 짠해. 구독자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짠 한번 해.
야, 해. 한잔 해.
아이, 같이.
한잔 해라고. 아!
항상 저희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덕에 저희가 이렇게 즐겁게 삽니다. 아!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사람도 없고 조용하게 조용하게 이게 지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한 잔 먹는 술. 예?
어이, 아우, 맛 죽이네요. 에?
자, 한잔 하자, 승필아.
방금 먹었다.
아, 그냥 둘이 한잔 해.
어.
근데 얘는 찍어야 돼 말아야 돼?
자기소개 좀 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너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
안녕하세요. 신경수라고 합니다.
그렇게 텐션 낮게 할 거면 나가라.
귀엽게, 경수야, 빨리 귀엽게.
안녕하세요.
얼굴에 술 뿌려버릴까?
신경수라고 합니다.
우리 경수가 진짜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도 진짜 괜찮은 애입니다.
애가 진짜 착해요.
예.
아,
아니 근데 저희가 이제 다음 주 목요일부터 이제 또 새로운 컨텐츠를 올릴 거기 때문에 이번 주는 조금 약간 근황 올림픽 느낌으로.
네, 새로운. 그래서 저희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사실.
없어요.
인스타를 저희가 하루에 뭐.
네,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없는데 또 인스타 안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자, 한잔 하실까요?
근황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야!
아, 이 술이 너무 좋아요, 저는.
야! 그러니까. 야!
사실 저 때문에 요요가 왔어요. 살 한창 빼다가 저랑 한 14일이면은 뭐 13일을 술을 먹어버리니까
그쵸. 뭐 어쩌라는 거죠?
뭐 요요가 올, 죄송합니다. 요요가 올 거예요. 좀 더 찔 겁니다 앞으로.
오면 빼면 돼요.
마인드 좋아. 이 마인드가 진짜 좋아요.
빼면 돼요, 오면. 응?
근데 나는 인학이 뚱뚱했을 때가 좋아. 뚱뚱했을 때 그냥 보기만 얼굴만 봐도 웃음이 나왔단 말이야.
혼자만 뚱뚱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아니야.
약간 질투하는 거 아니야?
놀리려고 하는 거야.
질투가 아니라 나는 인학이가 뚱뚱했을 때 그냥 이렇게 딱 진짜 우울하다가 인학이 배 떼지는 거 <laughs> 이랬는데 요즘에 그런 느낌이 없어. 진짜 현우가 맞지?
약간 그런 게 있지.
얼굴만 봐도 좋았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는 이러면 안 돼.
허위딜러하고 이중바하고 이랬던 게 재밌는 게 그게 재밌는 거였구나.
이 단추가 터질랑 말랑 하는 게 재밌는 거지.
내용이 재밌던 게 아니야.
그러니까 내용이 아니라 저 단추가 씨 어떻게 버티고 있지? 뭐 언젠가 터질 것 같아. 이걸 보는 거야 사람들이.
칭찬이잖아요.
네.
아, 내가 내 매력을 죽여버렸네.
형은 근데 진짜 빼면 안 돼.
아 보고 싶다. 어?
형은 땀 흘리는 게 너무 재밌어. 제가 두친구 촬영하면 NG가 나는 부분이 혼자 옷이 다 젖어 있어요.
건강에 안 좋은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아 모르겠어. 나 어렸을 때부터 땀이 나가지고.
나 안 빠지면 어떻게 돼요? 노폐물 빠져나가 얼마나 좋아요? 노폐물 독소 빠져나가는 거예요. 땀 흘리면은 좋은 겁니다.
아, 연기를 하는데 혼자 젖어가지고 막.
왜 우리는 항상 이렇게 넷이만 이렇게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넷은 운명체 같은 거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운명 공동체지. 야 그냥 결혼하지 말고 다 넷이 살자. 너 네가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너는 결혼 절대 못해.
아니 네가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
결혼하실 분 DM 주세요.
결혼을 왜 하고 싶은데?
DM이 하나도 안 오겠어.
나 외동이라 아이 낳고 싶어.
아 입양을 하면 되지 않나? 마음으로.
배를 잇고 싶어. 내 피를 가진. 내 피가 섞인.
그러니까 네가 결혼해서 애를 낳았는데 피가 안 섞일 수도 있잖아.
그지? 가능성 있지. 아니 가능성 하나는 열어놔야지.
그건 사고지.
키울 거야? 그래 만약에 네 애가 아니었어. 그래도 사랑을 주고 키울 거야?
그래도 키워?
난 키워.
그러면 입양을 해.
아, 일단 도전해봐야지.
왜 와이프 고생시키냐?
그럼.
내 애가 아닌데 와이프가 왜 고생하지?
아니
아, 그러니까 너랑 같이 사는 게 고생시키는 거지.
아,
너랑 나랑 개고생이야.
술 버릇 없는데 매일 먹긴 하고 술을.
그게 최악이야 일단. 그게 최악이야. 나 네 장점 그게 끝이야? 하나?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와 진짜 최악의 남편.
사장님 여기 소주 한 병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요즘에 좀 권태감이 왔어요. 이러면 좀 이제 좀 그렇긴 하지만 맨날 똑같은 컨텐츠잖아 사실.
아 그래요 그래요.
연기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삶의 권태가 왔다기보다는 에이씨!
잠깐만요. 연기하면 하던 감을 아예 잃어버렸네.
네. 삶의 권태일 수도 있는 것 같아.
아니, 20대 후반에는 고민이 많아가지고 이제 30대가 되니까 고민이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30대 중반이 되니까 또 그만한 고민이 있어. 근데 그게 좀 권태감이야. 조금 지루해.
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뭔가 새로운 자극도 없고, 하던 일을 항상 하기도 하고, 아, 모르겠어요.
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권태로워요.
아니, 저는 이 권태로움에 제가 감히 한마디 하자면
감이면 안 얘기도 되지 않아요?
그렇지, 안 하는 게 나아요.
감이면은
힘들 때 정도 일을 한번 해보면 다시 좀 리프레시 해야
아, 근데 그 얘기가 아니야. 우리가 20대, 30대 초반까지 진짜 열심히 살았단 말이야. 아니, 지금도 열심히 사는데 육체적으로 엄청 힘들었잖아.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콤비도 한다고 하면서 진짜 안 해본 일도 없고, 집이 잘 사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먹고 어떻게든 살아야
그치?
예, 집이 짝 망하지 않았었나요?
되니까. 저는 아예 그냥 지하 한 10층까지 내려갔어요.
무너지지 않으셨어요 본인도?
말 그렇게 하면 무너지다.
근데 진짜 힘들었단 말이지. 그래서 그 힘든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 그래서 지금 삶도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
아, 소중하죠.
진짜 소중해. 진짜 큰 돈은 못 벌지만 진짜 우리가 이렇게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 이게 진짜 소중한 거야.
아, 근데 나이 먹어갈수록 다 약간 이제 감수성이 좀 풍부해지는 것 같긴 해요 저는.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은 어제도 제가 그 드라마 굿 파트너 보시는 분들 계세요. 굿 파트너 알아요? 굿 파트너 드라마 알아요?
예.
마지막 드라마가 더글로리예요.
아가리 좀 닥쳐, 씨발 좀 제발.
가세요. 자, 위에 전철 타고 가세요. 그러면 어제 저는 혼자 그 드라마를 보면서 울었습니다. 장나라가 마지막에 그래요. 자기 변호사한테 회사에도 자기 가족에도 자기가 필요 없는 존재가 되었다면서 울어요.
아, 그거 좀 슬프다.
장나라 그 얘기하면서
야야야, 난 너 필요해.
아, 저 필요한 사람 많긴 해요.
많아요? 내가 제일 필요해.
예. 나이 먹어감으로써 누군가에게 이제 어디서도 필요 없는 존재가 된다? 너무 슬프지 않을까, 현홍 씨? 아, 너무 대충 하는 거야, 이거. 좋아요, 좋아요.
아, 그래.
야, 이런 거에 예민해요, 제가.
그래, 아무튼.
아, 인생이 족같아서 내가 요새 술을 존나 마시나? 그런 거예요?
너 요즘에 되게 행복하지 않아?
야, 너 요새 되게 행복하잖아.
요아정 해가지고.
요아정 컨텐츠에 대한 저도 약간 부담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약간 나를 더 사람들이 조롱할 수 있게 만들어야겠다. 네, 저는 진짜 이 생각해요.
바보가 되겠다.
이미 바보예요, 저는.
내가 본 인학이가 지금 최고의 전성기지 않을까?
아, 지금 내가 봤을 때 이 머리를 밀고 좀 잘 풀리고 있어, 일이.
머리 미세요.
아니야, 난 내 친구 잘 되는 것만으로 행복해.
네. 많아지면 또
너 얼마 전에 배 아프다고 하지 않았어?
배는 항상 아파.
배 아프다고 나한테 용돈 달라고.
나는 배는 항상 아파. 난 솔직해.
지금 진짜 솔직한 게, 야, 나 배 아프니까 용돈 좀 줘.
난 진짜 솔직해.
무슨 용돈을? 저희 다른 동생들이 저희가 돈 잘 번다? 저희 둘이 얘기를 해요. 용돈 좀 달라.
우리는 무조건.
잘 벌면 용돈을 주고 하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나 됐지 지금?
4년 정도 됐어요.
4년. 그러면 우리를 초창기부터 봤던 구독자분들은 우리랑 같이 나이를 먹어가고 있는 거야.
아우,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4년 동안.
같이 나이를 먹어간다는 게.
예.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
아, 그죠. 왜냐면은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봐주시는 분들이 있는 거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뭐 아무리 백날 천날 열심히 해봐라. 누가 안 봐주면 어떻게 이렇게 되나.
빨리 너도 감사하다고 해.
감사합니다.
지금 사실 유튜브에서 소비가 가장 크고 가장 핫하지 않나요?
어떻게 보면 그렇지.
네.
그래서 연예인병 걸렸다고 하던데.
연예인병 제대로 걸렸어요.
아, 제대로 걸렸어. 뭐 정신 좀 차려.
진짜 안 걸렸어요.
지가 연예인인 줄 알아 지금.
그건 진짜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거?
왜 그럼 길 갈 때 의식하면서 다니냐? 그냥 가면 되는데 괜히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면 약간 이런 의식. 뭔 말인지 알지?
확실히 연기를 잘해요.
연기 잘해. 경수 잘하는데 본인 입으로 자기가 연기를 잘한다고 하는 게 겸손할 줄도 알고 그래야 네가 성장을 하지.
아, 잘해. 경수 잘해.
그러니까 겸손 힘든 건 알겠는데 네가 뭐가 잘났는데 지금.
안 잘랐어요?
그래, 이렇게 가야 돼. 그래야 넌 잘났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야, 경수야,
야, 최승필, 너 연기 잘하냐?
난 못하지. 난 진짜 못해. 난 진짜로.
야, 최현학, 너 잘하냐?
나 병신이야.
이렇게 돼야 된다고.
연기 잘해?
경수 연기 잘해?
저는 아예.
에이, 너 원래 이랬어. 봐봐, 나 경수야.
야, 신경수, 응? 너 연기 잘하지?
난 좀 하는 편이지.
아, 그거 아니야.
야, 신경수, 너 연기 잘하지?
그건 내가 아예 1등이야, 형.
아, 비오네 아예.
이거야. 맨 처음에 이랬어. 형, 나 그거 아예 전문가야. 나 아예 1등이야, 그거는.
자신감이랑 이 자만은 종이 한 장 차이니까.
근데 이게 우리가 얘기해주는 게, 아, 우리 경수도 열심히 하는데 평생 사람들이 또 이뻐해주고 해야 되는데 비옷하면은, 그러니까 이거 솔직히 말해 생긴 것도 비호인데 인성도 비호여봐.
아.
그럼 돼요, 안 돼요? 저희가 진짜 아끼고 사랑하는 동생이에요. 예. 경수 이뻐해주시고 인스타 팔로우도 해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일단 뭐 다음 주 컨텐츠 나오니까 네, 이번 주는 저희 근황인가 이게? 뭐 한 얘기도 없는 게 얘 욕만 한 것 같은데?
근황과 우리들 이야기, 우리들 일그러진 영웅.
당근 없나? 당근 흔들고 싶네.
가던데
당근을 왜 흔들어?
그냥 모르는 거지. 그냥 혼자만의 뭐 그런 거지.
핀트를 또 못 잡네 혼자.
아니 그런 거 몰라요? 그 막 위험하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이런 거 알아야 돼요 우리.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위험하면 너한테 당근 흔들어달라는 사람이 없는데 왜 당근 흔드냐고. 너한테 아무도 그렇게 얘기를 안 했는데.
자, 아무튼 저희 다음 주에 이제 <clears throat> 목요일부터 또 새로운 컨텐츠로 한번 달려볼 거고 우리 모두 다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다들 같이 나이 먹어가고 있으니까 뭔가 친구가 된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우리 다 행복하게 삽시다.
그럼 두친구 수익 좀 저기 다 나눠 갖자.
에이씨.
네 명이서 그래도 나눠주는 거죠.
가라니까? 야, 경수야 취했으면 가.
아니 아까 초반에 막 가족이네
야,
아, 경수야 취했으면 가 그냥.
많이 이렇게.
당근이나 흔들어.
당근 달래서 흔들든가. 그거는 뭐 알아서 하고.
얼마 되도 않는 걸 뜯어갈라 그러네.
야방을 돌려.